여러분, 오늘날 믿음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 힘들지 않습니까? 호주에는 원인을 알 수 없는 산불 때문에 10억 마리 동물이 죽고 나라의 3분의 2가 다 타버렸습니다. 동아프리카 케냐와 소말리아에는 성경에 나오는 메뚜기 떼들이 식량을 다 먹어 치웠습니다. 그리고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전염병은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우리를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교회는 문을 닫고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가 많은 질문과 생각을 하게 합니다. 믿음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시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믿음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믿음은 원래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이 보이지 않다 보니 우리는 믿음을 가볍게 여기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믿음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나와 관계 맺었다는 그 사실 때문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내 선택이 아니라 절대적인 하나님이 나를 향한 택하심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3장 12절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었느니라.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우리가 확신하지 않습니다. 내 안에 확신이 없습니다. 왜냐고요? 내가 나를 생각해도 나는 너무 되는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은 자꾸 보이지 않는 것에서 보이는 것을 요구하며 살아갑니다. 믿음이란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이는 것은 잠깐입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가치와 그 진리를 우리는 가장 우선하며 살아야 합니다. 마가복음 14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면 300데나리온의 값어치를 가진 향유를 깨뜨린 한 여인이 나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사회적 편견과 맞서 싸운 여인이고요. 보이지 않는 여성의 억압을 깨뜨린 개혁적인 여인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남자들의 식사 자리에 여성은 결코 들어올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여성은 당당하게 들어오고 자신이 가진 가장 값진 향유를 모두가 보는 앞에서 깨뜨려 버렸습니다. 다른 남자들은 너무나 놀랬습니다. 저 비싼 걸, 저 귀한 것으로 도대체 뭐 하는 짓이지?
이 여인 정말 너무나 멋지지 않습니까? 이 여인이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여인은 그 향유보다 사회적인 편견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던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내가 가진 가장 값진 것을 깨뜨리는 과정입니다. 내가 속한 이 사회적 편견을 깨뜨리는 과정입니다. 세상에 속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진리와 가치에 내 삶을 맡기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지키는 것은 너무나 어렵고 괴롭고 힘들다는 사실입니다. 에베소서 3장 13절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여러분, 믿음의 시련과 아픔은 우리를 더 깊이 있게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은 너무나 가치 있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광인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에 가치를 두면 세상이 아름다워 보입니다. 그러면 좀 그 사람이 깊어 보입니다. 저는 그게 참 멋있어 보입니다. 예수님처럼 넓은 마음을 가진 삶을 살아가십시오. 여유를 가지고 삶을 밝고 긍정적이게 살고 이해하고 관용하고 배려하고 헤아리고 웃음을 추구하면서 마음이 넓은 사람이 되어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깊이 있는 인격을 가진 그러한 삶을 살아가십시오. 진지하게 생각하고 여행을 다니고 책을 읽고 사진과 음악, 진중함과 묵묵함으로 깊이 있는 사람이 되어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내 마음속은 넓은 마음과 깊은 마음으로 넉넉해질 것입니다. 믿음이란 이러한 인생의 여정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런 넉넉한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담아낼 때 우리는 허무하고 열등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전히 내 것을 채우려고 삶을 살아갑니까? 내 것으로 채우고 하나님의 것을 채울 수 없다면 이제 그것을 깨뜨려 보십시오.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가치관과 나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그 자존심까지 깨뜨리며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내십시오. 여러분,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몸부림치는 과정입니다. 내 것을 먼저 깨뜨리고 내가 추구했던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 발 앞에서 깨뜨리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삶을 깨뜨릴 수 있는 믿음이 생기셨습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14장 9절 말씀. 아멘.